하이토이하이토이 <laughs> <뿌리> 한번더 <laughs> <분도? 웃음> <laughs> 이건 먼저 얘기하고 이번엔 성공할수있죠 여러분들 보미의 어테션 할수있 <laughs> 보미 <laughs> <진짜? 봄이 웃음> 아, 혼자 아, 어테션 보미 아, 아, <laughs> 아, 혼자 아, 어테션 <laughs> 뉴진수의 하이 포이 여덟 글자예요. 여덟 글자만 외쳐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뭐라고요? 네. 어, 뉴진수의 하이 포이 이렇게 진수의 하이 포이 이렇게 외쳐주시면 돼요. 저희가 낮은 목소리라도 용서해드릴게요. 차마 하이 톤으로 진수의 포이라고 해달라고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낮은 톤이라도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예. 아까처럼 막세 명만 하고 그러면 안 돼요. 이번에는 300명이 해야 돼요. 아셨죠? 예. 300명이요? 어디서? 어디서? <laughs> 마이크 들고 같이 해라 여다 이거 이거 아, 이거? 어. 아 내가 아, 같이 같이 해라. 같이 이게 이거 박자 맞추는 거 아니야? 아 연습하자. 여러분들 레이디 면 어디로 가야 돼요? 뉴스 할 거요. 아아뉴할 거요. 뭐라고 요래요뭐라고할 거요. 렛츠고 좋아요. 렛츠고 진짜 이거 언제 칼 박자 맞출까요? 모르겠어. 나 이거 10년 도못 맞출 거 같아. 아 10년 <laughs> 어, 이거 하고 있을 까 <laughs> 상한 적이 없다고 오. 아 이거 이렇게 하자 여기서부터 하지 말고 여기서부터 하자 내가 얘기했잖아 처음에 여기서부터 하자오나 처음 들었는데 우리 처음 들었어요 처 세가 우리 셋은 못들어다세 너무 웃겨 단톡방 진짜 안 읽어 이렇게 단 내가 여기서부터 하자고 했잖아 아 진짜? 처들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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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못 들었는데 헤이 어디 단톡이냐잉 아 떨렸다잉 아딱 걸렸다잉 있어 레이디 씨라고 레이디 <laughs> 씨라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거 이거 못해 못맞춰 이제 또 이거 하려니까 이거 뭐, 이거 해야 될거 같아. 무튼 저도 해볼게 무튼 저도 해봐. 나는 여기서부터 할게. 알았지, 얘들아예 <laughs> 파이팅. 음. 할수 있다. 할수 있다. 할수 있다. <laughs>

<웃음> <웃음> 잠깐만 이거 승현이의 큰 그림인데? <laughs> 승현이 약간 우리 없이 염려가 됐는데 아휴 뭐야 연습 <laughs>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 아쉽죠? 네, 네. 그러면은 그러니까 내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웃음> <웃음> 내일 뭐 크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셨죠? 네. 네. 내일은 누가 해 이거 멘트? <laughs> 유빈이가 해? 그래 내가 영상으로 볼게 <laughs> <laughs> 이거 빨리 하면 안 돼. 이거 또 빨리 하면 남아서민망해 <laughs> 에, 그거 언니 만할수 있어요? <laughs> 자, 그럼 다음 곡도 뉴진스 분들의 곡이에요 뭘까요? 어텐션, 어텐션이 뉴진스 아, 아, 맞다. 여태 어. 그 뉴진스 뉴진스가 윤민이가 자기 안 한다고 안 어, 안 틀고 그냥 테디베어 틀어 버렸어. 어머 어머 어머. 원래 알아, 알아, 오프, 알아, 오프닝 오 곡으로 알아, 하는 건데. 아니, 그게 어, 아니라 누가 테디베어라고 해도 내가 어머, 어. <laughs> 아니, 아니, 엄마가 <laughs> 억울해. 누가 최고냐고 그랬어요. <laughs> 완전 못됐다. <laughs> 아. 아. 빨리. <laughs> 그럼 그거 하자. 그러면은 뉴진스의 뉴진스 하고 윤민이 어텐션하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딱이다, 딱.